네, 매도하고 매수하기 전에 또 팀장님과 함께 상담을 정확하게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민 상담을 본격적으로 시작함에 앞서서 먼저 전체적인 또 시장 이야기를 함께 들어봐야겠죠? 팀장님, 오늘은 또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되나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나 이제 수도권 서울 위주로만 자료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지방의 어느 정도 흐름을 간단하게나마 좀 살펴볼까 해서 부산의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부산 해운대구 차트를 그린 것을 가지고 왔는데요. 부산 지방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도에서 이천십이 년도 사이에 벌어졌던 이제 금융위기의 충격파에 대해서 굉장히 잘 비껴갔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제 서울 수도권과의 갭이 엄청나게 크게 작용을 했었지만 이때 당시에 잠깐의 흔들림이 있은 후에 꾸준하게 상승을 해왔습니다. 어, 주택가격이 상승하고 하락하는 시그널은 이제 입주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아파트 경기를 보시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진 이후부터 기업도시나 혁신도시들의 택지 분양이 이루어졌고요. 그 택지에서 아파트 분양이 이루어졌습니다. 분양장이 서게 되면서부터 이 지역 인근의 전체 아파트 경기를 부양을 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양 효과가 계속해서 나타나다가 십이 년도께에 한번 꺾인 다음부터는 다시 전체 큰 시장의 흐름과 맞물려서 꾸준하게 상승을 해왔지만 십육 년도에서 십칠 년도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장이 꺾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전체 시-, 큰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은 시장이 상승하는 시그널을 정부에서 줍니다. 규제 완화라는 것을 통해서 시장을 이제부터 부양 정책을 쓸 것이다라는 시그널을 주고요. 규제가 완화되게 되면 당연히 분양이 많아지겠죠. 분양이 많아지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분양을 했던 물건들이 삼 년에서 사 년간의 공사기간을 거치고 입주를 하는 시점에 와서는 굉장히 입주 충격의 여파가 크게 발생을 합니다. 전세가가 먼저 흔들리기 시작을 하고요. 전세를 끼고서 매수를 희망하는 이제 갭 투자라고 하는 그런 수요가 꺾이게 됩니다. 전체 수요가 꺾이면 이제 매매가가 하락을 하는 이런 시나리오로 가게 됩니다. 언제나 이러한 시나리오가 반복이 되어 왔고요. 이러한 시나리오의 지역적인 차이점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방의 차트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이와 같이 이 시점에서 분양했던 물건들이 이 시점에 입주를 하게 되면서 입주 충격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시즌에도 마찬가지로 입주 충격을 먼저 털어낸 지역부터 이제 분양장이 서게 되겠죠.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와서 입주 충격이 눈에 들어오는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지역적인 차이, 시차도 물론 큰 시장의 전체 흐름은 같습니다. 다만 이러한 시차 같은 경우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뉴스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오늘도 역시 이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긍정적인 뉴스는 사실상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경제적인 여건을 보시면 지금 자영업자들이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제 최저임금 인상폭에 대해서 굉장히, 어, 인상폭을 크게 잡고 있는데요. 내년 같은 경우도 이제 만 원이 넘는 최저임금 인상안을 가지고 정부와 이제 기업 간의 기-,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창업보다 폐업이 많아진 그런 상황입니다. 건설업 같은 경우는 만 이천 개가 넘는 사업장이, 사업장이 지금 사라지고 있는 그런 입-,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 와중에 이제 국제적인 글로벌 이슈를 보면 전체 유동성이 이제 약간은 좀 유동성 증가폭을 줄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논의가 계속되고 있고요. 전문가 열 명 중 일곱 명이 금리를 올 시월 이후에 올릴 것 같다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이에 반해서 최저임금이 인상을 하게 되면 이제 기준금리를 판단하게 되는 기초인 실업률과 물가라는 지수가 사실상 국내외 성숙도를 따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금리 인상이 쉽지가 않다. 금리 인상을 시월 이후로 올릴 것 같다라고 예측은 했지만 어, 굉장히 어려운, 금리를 인상하기 어려운 경제 여건이 계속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부동산 뉴스를 보시면요. 아까 이제 신혼희망타운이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 두 개를 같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 신혼희망타운이 이제 들어서기로 예정 지역들이 몇 군데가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이 예정 지역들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 인근 주민들이 반대가 굉장히 심해요. 내 지역은 안 된다. 내 아파트 가격이 이 정도인데 저렴한 가격에 아파트를 공급을 하다 보면 내 아파트 가격이 내려갈 것 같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상반기 인터넷 부동산 허위 매물 신고가 작년에 이 점 오 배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한 두세 달 전쯤에 모 방송국에서 이제 이와 같은 내용을 이제 밀접 취재를 했는데요. 어, 담합행위와 굉장히 연관이 큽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 자체가 부동산에 대해서 윤리의식 자체가 사라져버린 시장이에요. 이 두 가지를 같이 놓고 봤을 때 이 부동산 시장의 윤리, 최소한의 윤리마저 사라져버리면 사실상 이제 돈을 벌어도 그게 떳떳한 돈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의문이 듭니다. 이런 윤리의식을 어느 정도는 지켜가면서 나의 자산 가치를 큰 폭으로 늘려나갈 수 있는 그런 윤리의식, 그런 남을 배려하는 자세가 좀 필요한 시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한 주간의 마켓 컨디션과 뉴스 브리핑을 마쳐보겠습니다.